안동시는 가로수 생육환경 개선과 쾌적한 거리 환경 조성을 위해 경동로, 안기천로 등 주요 도로변 40km 구간에 가로수 약 2,000여 본의 전정 작업을 2월 중순부터 3월 말까지 실시합니다. 이번에 실시하는 전정 작업은 한전 배전선로 접촉으로 인한 안전사고 및 정전 발생이 우려되는 가지, 교통표지판 등 교통안전 시설물을 가리는 가지, 수형이 불량해 가로 경관을 해치는 가지 등을 제거해 가로수의 수형 개선과 안전에 중점을 두고 시행합니다. 또한 같은 기간 주요 도로변 교통섬 및 가로화단의 소나무 약 740본도 전정합니다. 병충해와 풍설의 피해를 예방하고 수형 개선을 통해 쾌적한 가로경관을 조성합니다. 안동시 관계자는 금회 전정작업은 도심지 내에서 시행하는 만큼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안전에 유의해 시행하고자 하오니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전했습니다.